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 2020년 1월 5일 올해 초반에 이제 저하고 함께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를 하고 계신 여성분이 주신 메일 내용인데요. 여전히 식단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소식하고 조미료와 밀가루를 피하고 10시 전에 잠들기. 그러니까 첫 번째 소식, 두 번째 조미료와 밀가루 피하기, 세 번째 일찍 자기, 10시 전에 잠들기. 이 세 가지 사항만 잘 지켜도 아침 조조강이 또 없고 관절도 부드럽고 세상 편합니다. 이분은 지금 이 세 가지를 지키시면서 한약을 병행하면서 건기식, 그리고 이렇게 효소와 ABC 주스, ABC 주스도 전에 드시고 좋아진 경우가 많다고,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한테 도움된 경우가 많다고 말씀드렸었죠. 한약과 식이요법을 병행하면서 최상의 관절 컨디션으로 유지되시는 겁니다. 세상 편하다고 말씀하셨죠. 세상 편한, 관절 부드럽고. 이 세 가지, 일찍 자는 거, 소식하기, 조미료 밀가루 없이 식단 관리하면서, 이분은 체중을 좀 줄이고 싶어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식단에서 보면은 좀 이렇게 효소랑 주스랑 이렇게 계란 하나 정도 아주 간단하게 드신 경우입니다. 저체중이신 분들은 해당되지 않고요. 과체중이신 분들은 이렇게 좀 간단히 먹으면서 체중을 좀 줄인 쪽으로 가는 것이 좋겠죠. 그러면서 한약 치료와 식이요법을 병행하니까 최상의 컨디션, 그리고 관절도 부드럽고 세상 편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이 호전되면서 최상의 컨디션으로 유지되시는 저와 함께 치료하고 계신 분의 식사일기를 오늘 소개를 해드렸으니까요. 이분이 말씀하신 이 세 가지 한번 참고하시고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